아, 근데 요 정도면은 괜찮네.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드네. 걱정을 많이 했는데 뭐 기대보다 이거 좋은데? 요 정도는 나와줘야지. 그 라스트 오브 그딴 거 말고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. 그래도 게임하는 거지. 일단은 메인 미션 좀 진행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한도 끝도 없다. 이게 원래 유비식 그 오픈월드 특징이 서브퀘 깨다 보면 메인 깨를 하나도 못해. 이 지금 이렇게 이제 말려 들어갈 게 아니야. 오, 자세 달성도 잠깐만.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 이게 낫겠다. 이러다가 새 따라가고 여우 따라가고 하이쿠 한번 하고 온천에서 몸 한번 담그면 노곤노곤해져가지고 근처 마을 한번 들렸다가 템 좀 털어주고 도적대 한번 만나고 보물품 먹고 업그레이드하면 <laughs> 메인 미션 못 간다.
그냥 딱 봐도 평생 컨텐츠 각.
큰일 났다, 씨. 아, 물렸다. 아, 천상타로 적 처치하기. 아니, 마침 내가 또 천상타가 있거든. 어? 안 돼! 아. 기술 포인트 good. 님 누구임? 가자, 댕댕아. 아, 저기 있다. 여우 한번 키워보고 싶긴 하다. 게임 괜찮냐고요? 네, 괜찮아요. 아, 엄청 좋은 건 아닌데 괜찮아, 확실히. 뭐야? 갑자기? 어디야? 3초씩이면 끝나 이거. 야, 왜, 뭐야, 갑자기. 니가 왜 나와 여기서? 아, 대나무다. 이건 해야 돼. 대나무는 해야 돼. 이거 근데 딴 건 모르겠는데 대나무는 해야 돼. 앞에 도적 소리가 나요. 아, 젠장. 왜 한 발짝 가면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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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와. 아, 근데 무시라니. 사무라이는 무시하지 않아. 이렇게 보급품 있는데 안 먹고 간다니 말이 안 되는 말이지. 가자. 아, 앞에 마을에서 연기나. 그리고 퀘스트 있는 건데.
さあ、こちらへ。吾作の
다 와서 벌써? 뭐라? 뭐야? 고사쿠의 갑옷? 이게 뭐야?
伝承を。
어? 아, 진짜. 어쩔 수 없나? 오. 아이, 저기 먼저 가야 되는. 하이쿠. 여우굴인데 저거? 어?
待っておったぞ、堺人。
뭐야 이 새끼는. 빡빡이 새끼? 아, 발차기 맞았어. 아! 아, 왜 절로 쨍이는 거냐? 아, 이게 늦는다고?
程度か。
さら ば用人。
아, 얘랑 한 번 더 하고 싶다. 야, 초립단 또 어딨냐? 야, 오늘 초립단 이 땅에서 뿌리 뽑는다. 일단은 메인 미션 좀 진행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초립맨 어딨어? 초립맨! 아, 나 초립단한테 고마워야겠다. 얘네가 배신 때려줘가지고 이게 생기네, 이 컨텐츠가.
道 中気をつけ。
어디서 새소리 난다. 아, 저 온천이다. 빛나는 거 보면 바로 온천이잖아. 아니네? 사람보다 새가 먼저다. 마스터의 삼연격 배우러 간다. 아, 젠장할. 아니, 악사한테 가는 길이었다고, 똥개야, 이 멍청새야. 여우굴이다, 저거. 아, 왜 그래? 뭐야, 이거.
何をしている。
뭐하긴 뭐해, 이 자식아.
これで終わりだ。
분노의 춤!
お前は腕が立つが、
아, 그래서 낭인이 어딨다고? 뭐 황금 뭐 하면 된다고요? 야생 위치 다 찍어줘? 일단 알았어. 일단 가보자. 어? 어떤 새끼가 진짜야? 잠깐만. 내 앞에 저 꼬리 살랑살랑대는 이 새끼가 진짜다. 아이씨. 자, 여러분들은 모두 편안하게 눈을 감습니다. 앞에 뭐가 보입니까? 미래가 보이죠? 능바위 신사? 은신호후? 뭔가 있다, 뭔가. 아, 다 꼼꼼하게 잘 둘러쳐놨네. 아씨, 간다 말거나.
お前は名馬だ。
얘들이 그렇게 꼼꼼하진 않을 거야.
お
어? 으아! 야야야. 야, 나와봐. 칼질까지 하면 좀 많이 나가지 않을까, 칼질?
お
칼질! 아자! 날 막지 마라. 아, 또 새소리 나. 아, 어디라고 그래서 이놈아. 어디 가는 거야, 이씨. 아, 뭐 마을이야, 여기? 오, 뭐야, 여기. 이거를 먼저 해야 되나? 뭐야, 사사키 코지로야?
小次郎なる老共に狙うはただ一人。
아, 선낭인? 마! 나 들어와라. 그럼 패링하고. 일도류! 차! 컷. 오, 뭐야. 서는 거 뭐야.
아, 근데 요 정도면은 괜찮네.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드네. 걱정을 많이 했는데 뭐 기대보다 이거 좋은데? 요 정도는 나와줘야지. 그 라스트 오브 그딴 거 말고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그래도 게임 하는 거지. 아, 저 위에 저거 뭐야? 아, 저 위에 저거 뭐지? 단풍 아래에서 또 운치 있겠구만. 에이씨, 뭐야, 아무것도 아니잖아. 맛없어. 안 되는구나! 오! 오! 홀리 쉣. 피하고 맞고 쳐내고 때린다. 이 연출은 진짜, 아, 뭐 연출은 뭐라고 할 수가 없네. 그냥 너무 잘했어. 대마도 제일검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아, 눈 아파. 메인 미션 하러 가야지. 오늘 쾌속 진행 갑니다. <clears throat> 할 게 많기 때문에. 이거 먹은 거 아니야? 습지바위 신사 여기? 이거 갈 데가 아닌데. 빈틈을 보여라. 뭐야? 초립다. 엔딩 본다. 달려서.